안녕하세요. 사주풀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정해일주가 되겠습니다. 여자입니다. 사업을 하는데 전체적으로 사주 8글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목이 두 개입니다. 목이 갑목이 있고 그리고 을목이 있죠. 목생화, 목생화, 인성이 되겠죠. 인성이 강하다. 그럼 힘이 좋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화가 있습니까? 화가 정화가 있고요. 사화가 있죠. 두 개 화도 강하다. 그리고 정화의 뿌리가 사화이기 때문에 강합니다. 토가 있나 보니까 토가 진토가 있네요. 진토, 축토가 있습니다. 그럼 토도 두 개고 금이 여기서 상당히 중요한데 금이 지금 없습니다. 여기서 금이 왜 중요합니까? 재물이죠. 화극 금이니까 내가 극하는 거기 때문에 재물이다. 그래서 금이 없다. 중요한 금이 없습니다. 수가 보니까 계수가 있고요. 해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계수의 뿌리가 해수이기 때문에 강합니다. 강한데 이 계수는 정화한테 이게 뭐죠? 관이죠. 수극화, 수극화, 관이죠. 그래서 관도 좋다. 단지 금이 없어갖고 금생수가 안 되는 문제는 있어요. 그렇지만 일단은 계수의 뿌리 해수가 있어가지고 국가자리 계수가 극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관이 좋은 거죠. 여자이기 때문에 배우자 자리도 좋고요. 이제 이렇게 보시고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게 이 정화는 일단 오행은 살펴봤는데요. 정화는 자세히 보니까 밤 시간이죠. 밤에 뜨는 달, 밤에 뜨는 정화는 있잖아요. 밤에 뜨는 달이다, 별이다, 뭐 가로등이다, 이렇게 이제 설정을 하는데 이 달은 뭡니까? 계수, 해수가 아닌 임수일 경우에, 임수일 경우에는 달로 봅니다. 왜냐? 합을 하는 관계입니다. 정임, 정임, 정임 이렇게 천간에서 합을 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달로 보고, 여기에서는 임수가 아니고 계수가 있죠. 해수가 있고, 이럴 때는 별로 봅니다. 별. 별은 뭡니까? 밤에 반짝반짝 빛을 발휘하죠. 그래서 별로 보고, 가로등은 뭐냐? 가로등은 물이 없을 경우에 가로등으로 봅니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해 주시고요. 그럼 이 사주에서 정화는 정화는 말씀드린 대로 별이 되겠죠. 별, 별. 밤에 빛나는 별. 그러면은 밤에 빛나는 별이기 때문에 낮 시간에는 이 정화가 힘을 발휘할 수 없겠죠. 낮 시간은 태양이 뜨는 거니까. 자세히 보니까 여기에 사화가 있죠. 낮 시간. 그래서 이 낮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 낮 시간이 사라질 때 이 정화는 태양이 사라질 때 능력 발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또 이해를 하시고요. 그럼 또 두 번째 정화. 이 여기에서 보면은 지금 금이 없습니다. 금은 상당히 중요하죠. 재물입니다. 재물. 금은 천간에는 경금이 있고 신금이 있잖아요. 지지에는 유금이 있고 이런 게 있는데, 그러면은 여기에 지지에도 없고 천간에도 금이 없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상당히 중요한 끌어오는 법칙이 있는데, 이 사주가 자세히 보면은 굉장히 지금 재물이 오는 자리가 상당히 많죠. 여기에서 보면은 을경이라고 있죠. 을경. 금입니다. 금. 천간합 다섯 가지. 을경, 천간합이 있잖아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을경이 있어요. 그 다음에 병신, 병신이 있고 무계, 이런 게 쭉 다섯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서 을경이 되기 때문에 을목, 목에서 경금을 끌어옵니다. 을목이 강할 때, 또 하나는 여기에서 이 사주에서 금이 없기 때문에 금을 계속 추구하겠죠. 이 정해일주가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을목에서 경금이 오고, 또 사화 있죠. 사화. 아까 낮 시간 말씀드렸는데 사유축이 되죠. 이게 사유축. 합력에 의해서 사유축이라는 이게 금이죠. 금. 금을 또 끌어옵니다. 그럼 여기에서도 재물이 생길 수 있고 여기에서 사유축으로 재물이 될 수가 있죠. 또 뭡니까? 진유합입니다. 여기에서도 재물을 끌어올 수 있습니다. 진유합은 금이기 때문에 진유합은 금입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정화한테는 진유라는 재물도 생기고, 여기서도 을경 재물도 생기고, 여기에 사유축이라는 재물도 만들 수가 있다. 비록 여기 없다고 하더라도요. 이렇게 이제 봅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사람이 사업을 하는데, 여자입니다. 사업을 하는데 이렇게 재물이 오는 데가 많이 있어요. 많이 있고, 이 사유축을 해야 되는데 이 사화를 없애는 게 사유축이죠. 사화. 사화가 낮 시간입니다. 낮 시간. 낮 시간인데 이게 없어지면은 전부 밤 시간이잖아요. 사오미라는 낮 시간이 없기 때문에, 밤 시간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재물운이 좋다. 이걸 어떻게 없애느냐? 없앨 수 있는 방법은 이 사화를 가지고 사유축을 하면 되겠죠. 사유축, 행위. 행위입니다. 행위. 이 사유축은 행위라고 자기가 이제 노력을 해서 하면 돼요. 그럼 사유축은 행위이고, 이거 지우겠습니다. 행위입니다. 그럼 사유축이라는 거를 사화를 가지고 사유축을 하게 되면은, 사유축, 비록 금이 없지만은 사유축은 뭐냐? 말하는 말입니다. 말. 사화, 유금, 축토, 땅이, 이 사유축은 말입니다. 말, 언어. 말도 되고요. 또 이 사화는 밝은 기운이기 때문에 방송 있죠. 언론. 이런 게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다음 교육사업. 사유축은 또 말이기 때문에 교육이다. 교육. 이런 사화 가지고 사유축을, 이런 사업을 하게 되면은 괜찮겠죠. 그러면 이 사화가 사라지기 때문에, 금으로 바뀌기 때문에. 그럼 오로지 정화한테는 재물이 됩니다. 자, 사화 가지고 사유축이 있고, 또 두 번째는 을경이라는 게 있죠. 이 을이 뭔가 하면은, 을이 작은 나무입니다. 을은 작은 나무고 작은 교육, 작은 교육, 작은 나무. 갑목은 큰 나무입니다. 그래서 작은 교육, 교육 사업이 되겠죠. 초중고 이런 식으로 그런 걸 해도 되고, 또 을경은, 을은 옷입니다. 옷, 옷, 나무. 나무 있죠. 나무, 나무. 옛날에 비단 같은 건 다 나무에서 옷을 만들잖아요. 그래서 을경은 나무도 됩니다. 옷. 자, 그리고 이런 사업을 해도 괜찮은 거죠. 또 그 다음에 진유에서 오는 거죠. 땅이죠, 땅. 땅에서 자갈이 오는 거잖아요. 자갈이 뭡니까? 금이죠. 그래서 땅에서 오기 때문에 부동산이죠. 부동산. 이런 사업도 괜찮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 원사주에 이제 그 금이 없어서 재물이 무재사주다. 그렇다고 하더라도요, 이렇게 재물이 오는 데가 많기 때문에, 아, 내가 부동산 사업을 해도 재물이 오고, 그리고 교육사업이라든가 영업, 말하는 거, 그리고 이 사화가 없어지는 게 핵심이기 때문에 태양 밤 시간이 정하기 때문에 태양을 없애는 이 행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바로 방송, 언론, 교육 이런 사업입니다. 이런 걸 했을 경우에 이 정화는 굉장히 재물이 좋죠. 이렇게 이제 보는 겁니다. 이 왜 그런가 하면은 인성도 좋잖아요. 목생화, 갑목도 인성이죠. 정화한테는 비록 큰 나무이지만은 힘이 있는 겁니다. 일간이 힘이 있어요. 힘이 있고 인성에 힘이 있기 때문에 또 부모, 인성은 부모도 됩니다. 그래서 부모하고 같이 어떤 사업을 해도 좋고 이렇게 되고, 또 여기에 계수가 있습니다. 굳이 사업을 안 하더라도 계수가 국가전이 있기 때문에 수극화가 되기 때문에 관이 좋죠. 관은 뭡니까? 이 관은 여기에서는 여자이기 때문에 관은 직장도 되고, 직장, 또 배우자가 되겠죠. 배우자. 여자는 좀 다르게 보죠. 그래서 배우자 자리가 좋다. 그래서 남편, 배우자가 상당히 좋은 남자가 되겠다. 이렇게 보는 거죠. 또 이 배우자가 여기에 뿌리도 있죠. 해수. 그래서 상당히 좋은 남자다. 이 정화한테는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또 뭡니까? 연상의 남자다. 연하가 아니고 이 기준으로 할 때 정해를 기준으로 해서 이쪽 연상의 남자, 이게 연하의 남자 이렇게 보죠. 연상의 남자가 좋다는 뜻이죠. 연상의 남자. 아니면은 뭡니까? 같은 나이, 해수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또 여자이기 때문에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여기에 해수가 있잖아요. 이게 이제 궁의 자리다. 궁 있죠. 궁의 자리인데 이 여자가 정해가 결혼을 했어요. 그러면 합의 원칙이 있어요. 그럼 이 합의 원칙으로 인해 가지고 해묘미가 항상 삼합이라는 게 있어요. 삼합. 삼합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해묘미의 어떤 합력이 이루어진다. 왜냐? 결혼했기 때문에 두 사람이 결혼해가지고 합력이 이루어졌다. 합력이 이루어져가지고 이 해수가 해묘미로 확장되는 개념입니다. 커진다는 뜻이죠. 해수 하나만 있었는데 실제 결혼해 가지고 이 해묘미라는 이제 나무, 을목의 뿌리가 이제 해묘미입니다. 상당히 을목, 을목, 을목 상당히 많은 나무로 갈 수 있는 활성화가 된다. 활성화. 가만히 있다가 이제 활성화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해묘미가 활성화되니까 을이 굉장히 강하게 되겠죠. 이 뿌리가, 이 을목의 뿌리가 해묘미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강한 을목의 뿌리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뿌리를 근거를 두고 을은 경금을 더 끌어오겠죠. 재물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말하면은 이런 경우 배우자로 인해서 상당히 재물이 너무 좋아지는 거잖아요. 결혼했기 때문에 이 해수가 해묘미로 활성화가 되고요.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이 을목이 상당히 강하다. 그래서 경금을 끌어온다. 그럼 뭡니까? 남편하고 같이 이러한 옷 관련 아니면은 뭐 교육 관련 사업을 하게 되면은 상당히 좋은 그런 운이 됩니다. 그리고 또 재물 운이 이제 계속 오기 때문에 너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사주는 핵심이 뭔가 하면은 정화가 밤 시간인데 달, 별, 가로등인데 여기에 사화, 사, 오, 미 한 글자라도 있으면은 여기는 태양입니다. 낮 시간. 낮 시간인데 이걸 없애버릴 때, 없어질 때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 사화를 사유축으로 없애버린다. 행위. 그래서 그러면 전부 다가 밤 시간이고 사유축도 제가 되고 진유도 제가 되고 얼경도 제가 되니까 재물운이 처음부터 끝까지 이어지는 거잖아요. 상당히 좋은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이 원국을 자세히 풀어봤어요. 그런 다음에 대운을 보게 되니까 임술 28대운, 여기 있던 이제 술이 있죠. 술이 갑목의 뿌리가 임목이죠. 갑목의 뿌리가 임목입니다. 그러면은 이 술토가 있기 때문에 인오술이 바로 안 가지만 갈 개연성이 있다. 인오술은 뭡니까? 병화의 뿌리죠. 병화의 뿌리. 많은 병화의 뿌리가 되겠습니다. 그럼 상당히 병화가 강해지죠. 사화도 있고 병화가 강해진다 그러면은 병정 갈등이 되기 때문에 이때는 사업이 안 되겠죠.
술토로 인해서 인오술이 된다 이거죠. 삼합. 항상 우리가 삼합을 잘 봐야 돼요. 이 술토에 의해서 삼합이 되기 때문에 인오술은 많은 병화를 끌어온다. 그래서 병화가 오게 되면 낮 시간이기 때문에 병정이 된다. 그래서 이때는 사업이 안 된다. 이렇게 보시고요. 여기 신유에서는 실제적으로 아까 제가 사유축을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이 사화도 있고 유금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사유가 되기 때문에 사유축이 바로 됩니다. 이때는 굉장히 좋죠. 사유축이 바로 되고 또 뭡니까? 아래 위로 신금, 유금, 아래 위로 정화의 재물이 왔잖아요. 이때 상당한 재물을 이제 축적을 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임술은 병화가 뜨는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고, 신유는 아래 위로 큰 재물이 왔죠. 경쟁하는 재물도 아닙니다. 오로지 정화한테 정화만 취할 수 있는 재물입니다. 상당히 좋고, 여기에 보면 경신이 있어요. 여기도 보면 아래 위로 재물이 왔어요. 재물이 왔는데 이 경금은 큰 금이기 때문에 이 정화는 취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을경이 됐죠. 을경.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을경이 돼갖고 이 경화가 경금이 약해졌어요. 합이 되는 바람에. 그래서 이때는 재물이 바로 됩니다. 재물이 되고, 여기서 또 하나는 조금 중요한 얘기지만은 이 경금은 항상 큰 금입니다. 움직인다는 뜻도 있어요. 신금이 움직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자동차와 관련이 있어요. 자동차. 이 신금은 뭡니까? 신금은 자동차의 속성, 움직이는 속성, 움직인다. 이렇게. 자동차는 움직이잖아요. 그리고 이때 보니까 이 을경, 큰 금이 와가지고 지지가 이제 움직이는 속성 금이 왔어요. 그러면 여기 보면은 신금이 이제 있잖아요. 신금이 있고 사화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해수도 있고, 자, 사화가 있고, 여기 해수가 있고, 그다음에 신금이 왔죠. 우리가 많이 들어본 인신사해가 되죠. 여기 인목이 없는데 인목은 세 글자가 있으면 한 개 올 수 있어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갑목이 있어요. 여기 지금 갑목의 뿌리가 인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인목이 온다. 그러면 인신사해가 네 글자가 다 왔죠. 네 글자. 이럴 때는 건강을 조심해야 되고, 사업으로 볼 때는 자동차 관련해 가지고 신금 움직이는 재물이 왔기 때문에 이때는 자동차 같은 사업을 해도 돈을 번다는 뜻이죠. 건강은 물론 좀 조심해야 되겠지만 인신사해 되기 때문에 자동차 관련 사업은 좋다. 자동차. 그리고 운송, 움직이는 사업이 있죠. 그런 거 말씀드리는 거고요. 여기 이제 기토, 기미가 될 때는 이제 건강 조심해야 되겠죠. 왜냐?
이때는 이제 갑목 인성이 갑기로 사라지잖아요. 갑기합. 항상 우리 합을 잘 봐야 돼. 합. 갑기합토 들어봤죠? 천간. 갑기로 이 갑목이 약해졌습니다. 갑기로 사라졌다고 보셔도 되고, 그럼 인성이 사라졌기 때문에 약해졌고, 또 이게 미토는 낮 시간, 낮 시간. 낮 시간. 4시, 5시, 4, 5 미간이지 낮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낮 시간으로 보기 때문에 낮 시간은 결국은 언젠가는 여기에 낮의 시간이기 때문에 정화하고 보이지 않는 병화가 뜬다. 태양. 그래서 병정 갈등이 된다. 이 미토 때문에. 그래서 이때는 사업을 확장해도 안 되고 그냥 이제 현상 유지하면서 유유자적 그렇게 살아야 되겠죠. 이렇게 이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주가 여자이지만은 이렇게 직장 운이 좋고 또 배우자 운이 좋고, 이 사주가 또 뭐 정화, 여기 천간의 병화 이런 같은 오행이 없기 때문에 오로지 사업을 해도 경쟁자가 없기 때문에 내 재물이 되고, 단지 여기에서 이 사주에서 재물이 되는 금이 없기 때문에 금을 어디에서 만드는지 잘 봐야 되고, 여기 중요한 사화를 없애는 방법, 이게 태양이기 때문에, 낮 시간이기 때문에 이 없애는 그런 행위를 해 가지고 재물을 만들면은 이렇게 대운이 흘러갈 때 실제적으로 재물운이 올 때 상당히 큰 재를 축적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 재물에 있어 가지고 상당히 안정적이고 또 배우자 자리도 상당히 좋은 그런 배우자를 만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